우주 다람쥐는 가을 마켓 이벤트에서 추가된 신성한 애완동물입니다.
우주 다람쥐는 가을 마켓 이벤트에서 추가된 신성한 애완동물입니다.
우주 다람쥐는 겉모습이 다람쥐와 비슷하지만 두 팔을 뻗고 우주 비행사 장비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우주 다람쥐는 겉모습이 다람쥐와 비슷하지만 팔을 뻗고 우주 비행사 장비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우주 다람쥐는 때때로 공허 접촉 변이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우주 다람쥐 때때로 공허 접촉 변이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우주 다람쥐의 외형은 스폰지밥 네모바지 샌디 칙스를 참고한 것일 수 있습니다.
우주 다람쥐의 외형은 스폰지밥 네모바지의 샌디 칙스를 참고한 것일 수 있습니다. 우주 다람쥐는 움직일 때 걷는 것이 아니라 땅을 떠다닙니다.
우주 다람쥐는 움직일 때 걷는 것이 아니라 땅을 떠다닙니다.
작물 변이를 적용할 수 있는 모든 기본 애완동물 변이되지 않은 애완동물 승천 애완동물은 150배 배수인 새벽 경계를 적용.
작물 변이를 적용할 수 있는 모든 기본 애완동물 중 우주 다람쥐는 가장 높은 배수인 135배 배수의 공허 접촉 변이를 적용합니다.
우주 다람쥐는 가장 높은 배수인 135배 배수의 공허 접촉 변이를 적용합니다.
단, 변이되지 않은 애완동물, 승천 애완동물은 150배 배수인 새벽 경계를 적용합니다.
애완동물의 능력 이름인 스페이스 오디너시.
애완동물의 능력 이름인 스페이스 오드너시 스페이스 어드너치는 스탠리 큐브릭이 감독한 1968년 영화 2001 스페이스 오디세이에서 따온 것입니다.